안녕하세요, 홍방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 방이 아니라 홍젤님 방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젤님 장비를 지금 바꿔드릴 건데, 일단 지금 너무 너저분하고 식재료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너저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지금 좀 바꿔주려고 하는데, 일단 4K 지금 카메라가 있고요. 그 다음 WAVE:3, 그리고 키보드, 그 아이맥 프로, 뭐 게임기나 뭐 USB 포트, 그리고 라이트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좀 더 단촐하게 구성해서 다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할 제품들은 Key Light 제품이에요. 예, 엘가토에서 나오는 Key Light 3개를 교환을 해주고, 그리고 쇼크 마운트나 기타 액세서리까지 다 준비를 해야 되고요. 자, 지금부터 세팅을 마치고 그 후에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엘가토의 key light를 홍젤님 방에 설치를 한다고 하고 설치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한번 보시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사실상 이제 라이트만 바뀐 건데요. 자, 기존에 쓰던 라이트는 일반적으로 이제 삼각대로 이렇게 세워놓는 형식이었어요. 지금은 이렇게 책상에 고정을 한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Key Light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Key Light가 있고, Key Light Air가 있고, Key Light Ring이 있고, 여러 제품이 있는데 그 중에 광량이 가장 밝은 2800 루멘의 Key Light, 이렇게 세 개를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쓰고 있는 4K 웹캠. 자, 기존에 쓰던 Stream Deck은 지금 다 통합형 시스템으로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고요. 원래 WAVE:3 마이크를 썼었죠. 그리고 이렇게 이걸 이제 underarm이라고 그러는데, 원래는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이에요. 그 위에서 내려오는 방식은 제가 제 방에서 쓰고 있고요. 홍젤님이 쓰기에는 이렇게 언더로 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웨이브 3는 이렇게 또 많이 아시는 마이크예요. 이 웨이브 3 마이크의 장점이라면 일단 사실상 이 팝 필터가 필요가 없어요. 이 안쪽에 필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이 필터 구멍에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수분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윈드스크린을 이렇게 장착을 해놨어요. 그리고 쇼크 마운트가 필요하고요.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선을 숨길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언더지만, 자, 이렇게 올렸을 경우에는 마이크를 상단으로 쓸 수가 있어요. 지금은 홍젤님의 체형과 입모양에 맞게 이 정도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제 key light를 동작을 할 텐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광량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key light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Stream Deck으로 켜는 거고요. 1번 라이트, 2번 라이트, 3번 라이트를 다 켰어요. 자, 보시죠. Key Light를 3개를 다 썼을 때 지금 광량이 밝아졌기 때문에 제 칙칙한 얼굴이 조금 더 밝아졌을 거예요. 예, 그렇지 않나요? 아마 많이 밝아졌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웹캠을 이용해서 방송을 하는 거예요. 자, Stream Deck입니다. Stream Deck은 지금 뭐 어둡게, 그리고 뭐 밝게, 그리고 차가운 색상, 그리고 따뜻한 색상, on off 기능, Key Light 쪽만 세팅을 해 놓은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단계별로 조절을 가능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Key Light의 뒤편에 on off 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다른 기존에 썼던 조명은 뒤에 광량 조절이 있었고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었던 그런 스위치들이 있었어요. 근데 Key Light는 단순히 on off 스위치와 리셋 스위치, 그러니까 스위치가 한 개밖에 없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 Key Light는 전부 다 무선으로 연동이 됩니다. Stream Deck뿐만 아니라 윈도우의 컨트롤 센터를 이용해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제어를 할 수 있고요. 핸드폰으로 제어를 할 수도 있어요. 이용을 하려면 와이파이가 있거나 아니면 데이터를 써야겠죠. 자, 제가 지금 홍젤님이 앉아 있어야 될 곳에 제가 지금 앉아 있습니다. 얼굴이 뭐 칙칙하죠. 저희는 4K 카메라를 쓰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가 지금 형광등이 이렇게 밝은 곳이 아니다 보니까 Key Light 총 3개를 켜보겠습니다. 하나, 자, 둘, 자, 셋. 이러면 전 뭐 원래 얼굴이 좀 어두운 편인데 광량이 굉장히 밝아지면서 좀 화사해졌죠. 주변에 있는 뭐 물건들이나 뭐 과자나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잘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Key Light를 다시 끄면 예, 칙칙한 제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자, 보통 홍젤님 같은 경우는 요리 방송을 자주 해요. 그래서 저희가 위에 역시 엘가토에 facecam을 달았습니다. Facecam을 이용하면 자, 이렇게 요리를 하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어요. 반대로 할 수도 있죠. 자, 지금 위쪽에서 공중에서 지금 웹캠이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facecam은 소니 이미지 센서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화질이 우수해요. 그리고 특히나 저조도에서 굉장히 노이즈가 적죠. 이 FACECAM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USB로 연결되고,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자, facecam을 쓰시면 뭐 캡처보드나 뭐 Cam Link가 필요가 없어요. 예, 엘가토의 Cam Link 아니면 뭐 엘가토의 뭐 다른 회사의 모든 이제 캡처보드가 전혀 필요가 없는 거죠. USB 하나면 비압축 코덱으로 이런 화질을 낼 수가 있어요. 자, 화질이 굉장히 제가 좋다고 그랬죠. 자, 실시간으로 가기 때문에 delay가 전혀 없다는 게 장점이죠. Cam Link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Cam Link는 이제 DSLR, 미러리스 이런 하이엔드 카메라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Cam Link를 이용해서 4K 캠코더를 메인 카메라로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FACECAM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USB에 연결해서 Cam Link가 필요 없이 화면을 전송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엘가토로 어떻게 보면 콜라보예요. 뭐 원래 전 또 엘가토 제품을 쓰고 있었고, 그런데 홍젤님 방 같은 경우는 캠링크와 WAVE:3 그리고 Stream Deck 외에는 엘가토 제품을 쓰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Key Light를 설치를 하면서 정말 공간을 줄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적, 뭐 핸드폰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최대 2800 루멘의 아주 밝은 광량, 그리고 색 온도 간단하게 끄고 켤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 중에 장점이에요. 그리고 WAVE:3 마이크, 그 다음에 FACECAM, 그 다음에 여러 가지 arm을 이용해서 세팅을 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어쨌든 홍젤님 방에서 저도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 처음인데 엘가토의 제품들로 다 이렇게 깔맞춤을 해놓으니까 굉장히 이쁘네요. 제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커세어로 다 깔맞춤을 해놨는데 홍젤님 방은 전부 다 지금 엘가토 제품으로 전부 깔맞춤을 했어요. 아주 만족스러운 작업이었고, 또 홍젤님이 또 앞으로 더 좋은 방송을 했으면 좋겠어요. 엘가토 키 라이트, 그리고 FACECAM, 그리고 WAVE:3 전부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제가 오랫동안 써봤기 때문에 새로 방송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게 아무래도 엘가토가 좀 고가 브랜드지 않습니까? 조금 비용이 지불되더라도 이중지출을 안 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또 대부분 제 엘가토의 제품은 AS가 2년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홍젤님의 방을 완전히 세팅을 다 마쳤습니다. 뭐 제가 좀 다 뿌듯하네요. 좀 깔끔하게 잘 작업이 된 것 같아서 일단 제품을 협찬해 주신 엘가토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이번 리뷰는 아주 심플하게 간단하게 사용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홍방장이었습니다.